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구 절 말씀. 삼 장 십육 절 이십일
우리 친구들 에베소서 거의 다 이제 잘 알지.
뭘 찾아야
찬양도 우리 부르니까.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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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에베소서 십 장 십칠 절.
에베소서 육 장입니다.
아까비. 육 장
육 장
십부터 이십.
아니에요. 일 절에서 삼 절이에요.
아유, 아이, 완전히 빗나갔네.
<laughs> 얼추 얼추 비슷했어.
자녀와
자, 다 찾았나요?
예?
어, 천천히 찾으세요.
근데 왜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삼 절이요?
네, 일 절부터 삼 절이에요. 앱. 그 태민아, 고갈 앱.
여기. 태민아, 내가 딱 한 번에 펴줄게. 한 번에 펴줄게.
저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
딱 이렇게 피면 사.
나도 다음에는 성경책을 좀 큰 거를 갖고 와.
어, 여기 있다. 오 장이요?
육 장.
여기 아니라고, 태민아.
아니,
육 장이라니까, 태민아.
어?
이십사, 체육대회 이십사 시간이다. 자, 봐봐.
오월 십팔 일 이후로 처음 예배 드리는 거야.
와, 몇 절이에요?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다 찾았죠? 자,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방금 읽었던 것과 같은 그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오월 십팔 일 주일날 어떤 말씀이었는지 기억하는 친구 있어요?
아, 당연히 알죠, 저는. 어, 무슨 무슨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잠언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언 구 장.
맞아, 맞아.
아, 이게 저예요.
우와, 하연이 엄청 정확했어.
어,
어, 하연이가 정확했으니까 우리 한번 하연이가 읽어줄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장점이니라.
좋아요. 아멘.
맞아.
지난 지난번에 하꿈 설교 말씀은 이거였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는 우리 주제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었는데요. 그 지난주 선생님이 그 저번에 하꿈 예배 여호와를 경외하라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이 바로 생각나게 해주신 말씀이 오늘 에베소서 말씀 본문이었어요.
음.
그러면서 선생님이 어, 그때 이후로 계속 이 말씀을 계속 보면서 좀 묵상을 했겠죠, 계속.
그러면 선생님한테 이해됐던 한 가지는 뭐, 뭐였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오늘의 말씀같이 사는 사람이다 라는 게 첫 번째로 이해됐어요. 어. 근데 오늘의 말씀은 그럼 무엇을 말씀을 하고 계신지 우리 한번 에베소서를 좀 살펴볼게요. 음. 에베소서는 맨 처음 에베소서 기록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울.
맞아, 사도 바울.
안 받아.
사도
어, 맞아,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어디서 기록했는지 알아요?
어, 저 감옥에서.
맞아, 맞아. 감옥에서. 감옥에서 누구, 누구한테 쓴 거야, 편지?
에베소서 교회에게.
어, 에베소서에 있는 누구? <laughs> 은결이 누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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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바울인 것도 찍었고 감옥 안에서 쓴 것도 찍었고.
아니야, 찍은 거 아니고 은결이 알고 있어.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 예수님한테
그러니까 선생님 그래서 깜짝 놀랐어. 자, 그럼 다시 에베소서로 돌아가 볼게요. 어, 사도 바울이 에, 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에 있는 어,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알았을까?
선생님 성경책에 나와 있어서.
선생님 성경책에만 있는 게 아니고 너희도 성경책에도 있어.
맞아요.
에베소서 일 장 일 절로 가볼까요?
일
일 장, 일 장, 일 장으로 가보세요. 에베소서.
이것은 에베소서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쓰는 편지다 라고 되어 있겠지.
하나님의
아니네. 분명 선생님 뜻
하나님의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그러네.
맞아. 맞아, 맞아. 태민이가 정확하게 말했어. 어, 누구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어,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쓴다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어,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나, 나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 그치?
네.
그럼 동일하게 우리한테도 말씀을 하고 계신 말씀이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 있어. 자, 그럼 에베소서 우리 소제목을 일 장부터 이렇게 쭉 잠깐 볼게.
인사.
이제 일 장에 있는 소제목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개역개정은 이렇게 돼 있고 새번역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인 복.
맨 처음 인사인데요?
인사 다음에. 미안해. 인사 다음에. 어, 어 맞아.
신령한 복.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돼 있고. 자, 이 장으로 가볼게요.
바울의
이 장.
이 장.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어, 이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다라는 걸 또 말하고 있어요.
살리셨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십자가로 화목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의 비, 비밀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는 것도 있어.
성령이
또 어, 은수가 말한 것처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네? 성령이 하나
옛사람과 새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을 하는 사람, 빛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는 것과 아내와 남편은 서로에게 이렇게 하는 것, 그리고 또 어, 자녀와 부모, 오늘 본문이죠.
종과 상전.
어, 그리고 종과 상, 상전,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 뭐 이렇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 같이 우리 함께 본 것처럼. 자, 그렇다면 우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우리가 죽어 있었어. 근데 누가 그거를 어, 예수님이 이거를 단번에 없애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건 엄청 엄청 놀라운 구원의 진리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옛 사람이었어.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었어?
새 사람.
어, 새 사람으로 되었어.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어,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어, 아닌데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어, 맞아. 맞아. 예. 할렐루야, 맞았어. 어. 그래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오 장 십칠 절, 그것도 우리 입술로 방금 툭툭 이렇게 튀어나오지. 그렇다면 우리 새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제 좀 말씀을 같이 조금 볼 건데, 먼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오 장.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어, 오 장이야, 오 장이야.
말고
어, 자, 어, 오 장 십오 절 보고 있죠, 눈으로. 어, 이 위에, 이 위에는 뭐냐면, 빛의 자녀들은 이렇게 생활해야 된다, 뭐 하면서, 예전에는 어둠이었으니라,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뭐 빛의 자녀들은 이렇게 살아가십시오 하면서 십오 절에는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알려주고 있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십육 절을 보면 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어, 세월을 아끼래요. 때가 악하니까. 그러면서 십칠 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 이거를 무엇인지 깨달으래. 그렇게 주님의 말을 이해하라 라고 돼 있어. 그리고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어, 맞아. 술 취하지 말래. 이는, 이거는 방탕한 것이래. 그러면서 오직 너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의 결과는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감사하며.
어, 그리고 이십일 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어, 맞아. 빛의 자녀들이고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방금 우리가 읽었던 그런 뭐야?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우리는 사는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진짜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나아가야 하는 자들인 거예요. 성령이 충만했을 때 십구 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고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면서 찬송을 한대요. 그리고 하나님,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 복종하라가 무엇일까요?
순종.
맞아. 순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복종, 순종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저번에 말씀 어디였다고 했지? 우리 하연이?
잠언
잠언
구 장 십 절.
구 장 십 절.
어, 잠언 구 장 십 절. 그 제목이 뭐라 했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
어,
명철이니라.
명철이니라.
명철이니라. 어, 근데 이건 본문 말씀이었고 그때 말씀의 제목이 뭐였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이었어요.
어, 세
어, 근데 여기 이십일, 오 장 이십일 절 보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순종, 어? 순종하는 자가 경외하는 자인 걸 우리가 또 알 수 있네. 어? 그렇다면 자, 남편과 아내의 이 본문 지나고 우리 오늘 본문 볼게. 자녀와 부모. 자녀들은 자녀들아, 우리 이루아야, 뭐 박지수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 뭐 서한별아 이렇게 될 수도 있어. 나도 자녀니까. 어? 자녀들아, 주 안에서, 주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어, 하나님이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한테 순종을 하라고요?
부모,
어, 여기 본문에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부모, 엄마, 아빠,
누구한테 순종하라? 음, 맞아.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어, 옳대 라고 적혀 있어.
옳으니라.
우리 친구들 근데 순종이 뭘까?
말 잘 듣는 거.
순종은
어떤 식으로?
어, 말하면 그냥 네 하고 하는 거예요.
오, 맞잖아.
오, 엄청 엄청 정확하게 알고 있네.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순종의 어, 그 어떤 또 의미, 좀 우리 친구들이 은수가 말한 게 거의 비슷해. 마-, 거의 맞는 말이긴 한데 선생님이 조금 더 둥그렇게 이렇게 포장을 해서 말하면 어, 이거인 거야.
선생님이 가라는 길로
쉽게 말해서 부모가 말하는 거를 잘 들어라. 예를 들어서 엄마가 누구누구야 이것 좀 해줘 라고 했어.
설거지해라.
근데 나는 다른 거에 너무 집중하고 있으면 엄마의 목소리가 들릴까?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어, 나도 그 마음 너무 알아.
설거지해라.
어, 너무 안 들리잖아. 근데 엄마는 계속 내 이름을 부르고 있었대. 결국엔 엄마는 언제까지 부르는 거야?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치? 근데 어, 여기서 먼저 엄마가 누구누구야 이것 좀 도와줘라 라는 거를 즉시 잘 들어라 라는 거예요.
너무
그랬을 때 엄마가 도움을 청했을 때 우리가 그거를 잘 듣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대답이 나올 수밖에 없지.
응, 응.
그치? 나, 내가 들었는데 대답을 안 한 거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야.
어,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는.
안 돼.
어, 엄마 아빠를 존중하지 않는 나쁜 사람의 어떤 태도 중에 하나야. 엄마 아빠의 말을 그냥 듣지 않는 거. 어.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너희 부모가 말하는 거를 잘 들어라. 이것이 옳은 거야. 라고 하고 있어. 또 이 절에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뭐하라?
준, 준,
순종하라.
공경하라.
어, 어, 공경하라.
<laughs>
공경은 무슨 의미일까요?
어, 높이, 높, 높이 올리는 거?
잠깐만, 여기 시편 십계명이
존중, 존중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이, 아니네. 뭐라 공경 공경 그니까요.
십계명에 맞아 있는 거랑 비슷한 말인데 거기에 설명이 되어 있진 않을걸, 은결아? 그치?
설명되어 있는 줄 알고 딱 했는데
어, 어. 맞아. 아까 은수랑 우리 로아가 말한 것처럼 공경하는 거는 뭐 무겁게 여기다, 존귀하게 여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높이 올.
그래서 이 단어는 하나님과 부모에게만 사용이 되고 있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부모에 대한 공경함이 똑같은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대통령은요?
대통령은 그거는 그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선생님은 오늘 지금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부모에 대한
아,
갑자기 왜 그,
공경함을 얘기하고 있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내가 지난 어 우리 잠언 구 장 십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뭐 이제 지혜의 근본이다, 막 이런 말씀을 우리 들었었잖아요. 근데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부모의 말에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순종하는 사람,
공, 순종한다.
어, 부모의 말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를 어, 공경하는 사람인 거예요.
공경하는
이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경외하는 것.
어, 경외하는 자라는 거예요. 어.
참기름의 냄새가 나요.
어, 알았어요. 자, 근데 우리 아까 은결이가 어 잠깐만 하면서 성경책 맨 뒷장을 폈어. 성경책 맨 뒷장에 뭐가 있었냐면 어,
십계명.
계명.
십계명이 있어. 근데 사실 봐봐, 우리 친구들.
나도 있다. 나랑 똑같이.
음. 자, 한 번씩 쓱 봤지? 쓱 봤으면 앞으로 다시 돌아오세요.
응, 다 봤다.
음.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로 돌아오세요.
아까
근데 우리 이 에베소서는 구약이야, 신약이야?
신약.
신약.
어, 신약이야. 어, 근데 에베소서에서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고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리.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뭐 말을 하고 있어. 근데 신약에서 말하는 거니까 구약에는 없는 건가요?
있어요.
있어요.
어, 구약이 있어요. 이거는 어디서부터 나온 말이었어요?
구약.
태초부터.
창세기부터.
어, 아니야.
모세 십계명부터.
어, 어, 모세 십계명.
모세 십계명부터.
우리 방금 십계명 봤잖아요.
모세 십계명부터.
그 모세 십계명에 오 계명 중에 적혀 있어요.
계명?
다섯째. 다섯째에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근데 공경했을 때 삼 절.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삼 절 볼까요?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어, 맞아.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한대. 우리 친구들이 어, 이게 엄청 엄청 중요한 말이에요. 음, 하나님은 봐봐. 하나님은 순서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어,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잘 알죠?
네.
우린 어디로부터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하나님은 어떤 순서와 질서에 맞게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을 다 이렇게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창세기 봐도 알 수 있잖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순서와 질서 안에 들어가 있는 자들이라면 나는 그 순서와 질서를 따라야 할까?
네.
네.
맞아. 따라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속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의 질서와 순서를 잘 따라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 하나님 뭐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인 거예요. 즉, 그게 오늘의 말씀 본문 중에 부모에게 순종하고 뭐 엄마 아빠를 공경하는 자라는 거인 거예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 결과를, 이 결과는 엄청난 거예요. 여기 삼 절. 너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한대. 이거는 그냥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아 내가 뭐 한 팔십 살, 구십 살, 뭐 백 살까지 뭐 잘 사는 그런 수준으로 말하면 그 이상의 것이에요.
우와.
어, 그 이상의 것이에요. 음. 정말 나이가 뭐 백 살이 되던 뭐 더 많이 살 수도 있잖아. 백 살 넘게. 그렇게 사는 살면 너무너무 좋기도 하겠지. 그치만 그 안에서 하나님은 이걸 더 중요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 나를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자, 나를 경외함으로 부모에게 잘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신 그 일들을 더 풍성하게 하실 거예요. 그 열매 맺는 것들을 잘 누리면서 우리는 진짜 날마다 복된 삶을 살아가면서 진짜 나중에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백 살까지 살, 살고 있었어. 근데 하나님의 그 형통하심과 하나님의 복으로 살지 않고 있다면 이거는 더 마음이 아픈 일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차원에서는 무엇을 말하냐면 그 순서와 질서를 잘 따라가는 자들에게는 너가 잘 되고 너가 하는 일마다, 우리 친구들이 하는 일마다 복복복복복 계속 주신대. 그리고 하늘의 형통한 것들을 다 풀어주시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다 경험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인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로 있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있어요?
어, 부, 부모를 순종하고
어머니, 어머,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맞아, 맞아.
공경.
어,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고
듣고
듣고 그리고 또 엄마 아빠를
공경하는 것.
공경하는 것.
공경하는 거. 이게 옳고 이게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씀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어. 자, 선생님도 이 얘기를 너무 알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말씀뿐만 아니고 어른들, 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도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야. 엄마 아빠 말 잘 들어라. 뭐 엄마 아빠 공경해라. 이런 말들 잘 들어 많이 들어봤었을 거야. 근데 선생님도 그런 말들을 뭐 들으면서 컸을 수도 있지. 선생님이 잘 안 들었을 수도 있고 잘 몰라. 근데 선생님이 목요일 날 부산을 갔어. 근데 선생님 부산에 왜 갔냐면 선생님 엄마 아빠가 부산에 이제 계셔서 우리 우리 가족이 부산에 이제 엄마 아빠를 뵈러 간 거야. 근데 엄마 이제 딱 오랜만에 뵌 순간 너무너무 좋기도 한데 당연히 어떤 무슨 소란스러운 뭐 그냥 무언가가 있었어. 어. 근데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무언가와 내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에 불편한 그 마음으로 시작된 어떤 말로 인해서 우리 엄마도 불편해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어. 근데 내 마음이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툭 툭 뭔가 나오는 어떤 그 옛날 그 옛습성 같은 그런 것들, 어? 그걸 선생님이 바로 캐치한 순간 난 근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또 이제 있었던 거야. 그런 마음이. 바로 내가 한 걸 내가 바로 인지를 하게 된 거지. 그리고 나서 바로 그 말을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 시작했어. 왜냐면 선생님이 목, 금, 토 이렇게 있다가 오기로 했는데 목요일 도착하자마자 벌써 그런 일이 생겨버리면 서로 너무 불편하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그리고 또 이 말씀을 너희들한테 전하, 전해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이 말씀으로 먼저 서 있어야 되고 내가 먼저 살아내야 되잖아. 그래야 우리 친구들도 그 다음 수준에서 더 나아갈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어, 계속 지혜를 달라고 구했었어. 근데 그리고 나서 선생님 안에 무슨 마음이 하나 딱 들어왔냐면, 봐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나 좋아하는 사람이나 뭐 뭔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 사랑이라는 것들을 생각했었을 때 내가 이 사람이 좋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좋은 거를 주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겨. 어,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엄마야. 내가 엄마가 너무 좋아. 그러면은 엄마를 좋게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부은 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가득 차 있잖아. 어. 근데 내가 말을 잘 듣고 안 듣고 이 수준에서 선생님이 지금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나는 뭐 순종하면서 엄마와 아빠 말을 잘 들으면서 안 혼나고 뭐 이런 이렇게 살고 싶은데 뭐 그게 안 돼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어, 선생님도 그런 시즌을 지나왔겠지, 초등학생 때. 근데 지금 선생님이 깨달은 건 이거인 거야. 우리 친구들이 먼저 엄마가 그리고 또 혹은 이제 아빠가 좋아하는 것들을 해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말을 잘 들어야 돼 라는 거에 안에 있지. 이것도 너무 중요한데 그거에만 너무 포커스를 맞추는 것보다도 엄마가 이랬을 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설거지를 해드렸을 때 엄마가 너무 좋아했어. 그러면은 오늘 내가 엄마를 위해서 설거지를 해드리는 거야. 혹은 내가 엄마를 안마해드렸을 때 엄마가 너무 좋아했어. 그런 것들을 해드리는 거야. 이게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 보기 좋은 거일 수도 있어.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 하나님의 말을 우리는 잘 들었을 때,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어떠하실까?
기분이 좋아요.
맞아. 기뻐하세요. 기분이 좋으세요. 근데 하나님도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도 그렇지 않을까? 그치? 응.
근데 그 엄마 도와주라고 하면은 엄마가 그냥
응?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도와주는 거라고 거래요.
가만히 있는 걸 도와주는 거래요.
아, 그러면
엄마 도와줄게요 하면 엄마가 이래요.
도와줄게요.
넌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아, 그러시구나. 그럼 우리 친구들이, 어, 우리 친구들이 그러면은 엄마가 그렇게 말했을 때, 아, 그렇구나.
그럼 가만히 있는 걸 도와주면 되잖아. 가만히.
그럼 저는 가만히 있는 게 엄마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군요. 그럼 가만히 있겠습니다.
가만히 누워 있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방금 지수가 말했던 것처럼. 음. 이렇게 하면서 하나하나씩 맞춰 나가봐요. 그리고 부모님께 저는 근데 엄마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럼 제가 뭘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를 질문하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겠지. 근데 이런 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했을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기뻐하신대. 그리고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친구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삼 절처럼 너가 잘 되고 이 땅에서 계속해서 장수하게끔 도와주시겠지. 응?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기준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어.
아멘.
지금 뭐 아홉 살 제일 나이 어린 우리 최연소가 우리 박지수 씨예요. 근데 박지수 씨는 예전부터 이 말을 들었겠지만 오늘 한 번 더 들었죠. 그러면은 지수는 나중에 선생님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아졌을 때 더 좋은 것들을 다 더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돼. 어. 다른 친구들도 다 마찬가지야. 그 대신 이 말씀의 기준에 절대 벗어나면 안 돼. 어. 자, 그리고 뭐 친구, 친구들을 만났거나 친구가 부모님한테 어떤 하는 태도들을 봤을 때 좋지 않은 거를 우리 친구들이 보게 되는 것도 있어. 보게 되는 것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은 뭐, 어, 좀 판단하지 말고 그냥 그 친구를 축복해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로 있잖아. 그러면 우리 태민이와 은결이, 우리 하연이가 지금 학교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니까 우리 반에서 은결이 반, 하연이 반, 태민이 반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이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게 뭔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그치만 그 반의 대표로 우리 하연이와 은결이야, 은결이랑 태민이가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태도로 있으면 그 반의 분위기는 우리 하연이, 은결이, 태민이를 통해서 바뀌게 될 거야. 어. 근데 우리 루아랑 지수랑 은수도 마찬가지야. 우리 친구들이 그런 태도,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이 기준의 태도로 있으면 우리가 있는 곳곳이 우리 때문에 그렇게 분위기가 다 바뀌게 될 거야. 어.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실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 친구들이 한 주 동안 이 말씀으로 잘 살아내길 축복해요. 어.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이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읽어도 좋아. 왜냐면 이거는 자녀들한테만 말하는 것도 아니거든. 여기 소제목 뭐야?
자녀와 부모.
어, 자녀와 부모잖아. 부모님께도 말을 하고 있는 거인 거야. 그래서 같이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한 주를 이 말씀으로 진짜 잘 살아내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서는 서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는 각각 가정들이 되길 선생님은 계속해서 기도할게요. 알았죠? 자, 오늘의 말씀은 이제 정리할 건데 오 장 십팔 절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소리내서 읽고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제가 살아갑니다. 성령의 충만한 자는 여호와를 경외할 수밖에 없어요.
응? 일로 와. 성령에 충만한 자는 여호와를 경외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성령에 충만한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께 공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한 번 더 선포하고 하나님께 저는 이렇게 나아갑니다. 성령의 충만하심도 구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결과로 제 안에 뭐 십구 절 말씀, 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이 더 새롭게 새로운 노래들이 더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하나님 아버지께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경외함으로 이십일 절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라는 거를 각자 입술로 고백할게요. 먼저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